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예전에 한 팔십 년, 구십 년대에 수입차들이 흔하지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대한민국이 너무나도 발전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수입차들이 한 대 걸러 한 대가 수입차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이 BMW 차량이 젊은 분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데일리 카로 가장 적합한 차량이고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한테 아주 인기가 많은 차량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BMW 삼 시리즈 칠 세대 삼이공 디 M 스포츠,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키로수 팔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조금 아쉬운 트렁크 lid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하지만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 차량은 당연히 미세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 드릴 거고요. 엔진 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당연히 디젤이기 때문에 휘발유보다는 어느 정도 소음이 있지만 디젤치고는 조용하다라고 느껴지고요. 후드를 열고 더 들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소음이면 아, 상태가 아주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당연히 엔진 부조 knocking 현상 전혀 없고요. 엔진 청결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제가 육안으로도 당연히 점검을 다 해본 차량입니다. 엔진은 직렬 사기통, 미션은 팔 단 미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합연비 십사 점 삼이나 나오고요. 고속연비 십육 점 이 킬로미터나 나오는 아주 준수한 연비가 나오는 차량입니다. 제로백은 육 점 팔 초가 나옵니다. 한마디로 힘이 어마어마하게 좋다라고 보여지실 거예요. 사실 요즘에 아반떼 N이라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출시가 됐고 거리에 종종 보이고 있는데 이 차량은 이천 씨씨고요. 지금 금액대가 삼천 초반대에 거래가 되고 있고 이 아반떼 N의 제로백은 육 점 칠 초예요. 비교하는 이유는 국산차 아반떼 N을 사냐 아니면 이 BMW 삼 시리즈를 사냐, 이 차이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당연히 저는 이 삼 시리즈 차량을 구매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출시 당시 착한 가격과 준수한 디자인으로 가격 대비 상품성으로 인기가 정말 많았죠. 전체적인 전면 디자인은 스포티한 느낌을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보시면 가시거리가 오백 미터나 되는 full 엘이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반떼 N이랑 약간 비슷합니다, 디자인은. 아반떼 N을 자꾸 비교를 하니까 이 친구가 기분 나빠할 것 같아요. <laughs> 도장 상태 확인하고 있고요. 후드 쪽에 찌그러진 부분 전혀 없고 당연히 앞 유리도 뭐 깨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릴 쪽에 보셔도 아주 상태 좋고요. 에어 인테이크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시겠습니다.
자, 휠을 보시면 M 스포츠 십팔 인치 들어가 있고요. 휠 상태는 세 쪽은 아주 깨끗합니다. 하지만 조수석 뒤쪽에는 끝부분만 살짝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복원 뭐 충분히 가능하고 금액으로 한 십에서 십오만 원이면 충분히 아주 깨끗하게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까진 부분이 좀 찝찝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복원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어우, 많이 남았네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전반적으로 택 발에 뭐 찌그러졌거나 까진 부분 당연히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완벽한 바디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기형보다 이 후기형 삼 시리즈 모델이 오 시리즈 크기의 느낌이 납니다. 요 점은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 쪽 보실게요. 전체적으로 이 차량의 볼륨감이 넘치고 입체감이 있는 이 테일 램프가 차량의 디자인을 완성시켜 줬네요. 썬팅은 다시 시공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lid 도장 상태 보고 있는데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고요. 당연히 범퍼도 깨끗하고요. 옵션을 살펴보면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의 트렁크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중준형 세단입니다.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두 개 정도 들어가고요. 청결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이 차량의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운전석에 앉아 있고요. 착좌감 아주 좋습니다. 대시보드, 센터 fascia, steering wheel, 여기 콘솔 박스, 그리고 가죽 상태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방지 보조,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열선, 선루프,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전자식 파킹, 전자식 기어 노브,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이 잘 걸리는지 제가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laughs> 자꾸 여기서 이렇게 시동 켜려고 그러네. BMW 차량은 여기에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아유, 계기판 당연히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운전자 쪽으로 지금 기울기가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미디어 자체가. 그럼으로써 이 터치하기가 용이하고 내가 봤을 때 아주 편안하게 볼 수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쿠션 익스텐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좀 키가 크신 분들한테 허벅지를 받쳐줌으로써 편안하게 해주는 기능이고, 여기 보시면 bolster 전동 조절이 있습니다. 허리를 꽉 잡아줌으로써 한층 더 안정감을 주게 되죠. 리어 시트로 넘어가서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당연히 가죽 시트 상태 좋고요. 선루프가 들어감으로써 개방감을 주고 있네요. 헤드라이닝 깨끗하고요. 콘솔 박스 어, 사용감이 없습니다. 컵홀더 깨끗하고요. 당연히 중준형 세단답게 이 공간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넓죠. 어른 한 두 분 정도 거뜬히 탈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BMW 삼이공 디 칠 세대 최신 모델이죠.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삼천삼백육십구만 원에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를 보고 오신 분께는 육십구만 원 감가된 삼천삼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제가 영상 찍은 거 말고 영상 안 찍는 차량들을 자꾸 오십에서 백만 원 깎아달라고 하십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차량들은 제가 오십에서 백만 원 감가가 힘들다. 대신에 영상 찍는 차량들은 오십에서 백만 원 감가하고 있기 때문에 제 세일카 엄만호 자, 서브 채널을 주의 깊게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저희 세일카 상단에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라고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비싸게 고마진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